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월 일일 새벽 말씀입니다. 올해의 첫 달이 지나갔습니다. 어떤 이천이십일 년 일월을 보내셨는지요? 이월 달에도 여전히 말씀에서 만나는 주님과의 만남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으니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 후서의 수신자는 베드로 전서의 수신자와 동일합니다. 같은 공동체에 보낸 것이죠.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알기 위해서는 전에 함께 나누었던 베드로 전서의 핵심을 한번 짚고 가는 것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의 핵심은 로마 정부의 정치적 압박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교인들에게 성도의 정체성을 일깨워주는 것이었습니다. 정체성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입니다. 너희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들이니 이것을 잊지 말고 또한 잃지 말고 너희가 처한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라는 권면과 여러 위로의 말씀이 베드로전서에는 담겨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베드로 후서의 말씀은 교회 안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 내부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죠. 주된 문제는 고린도 교회와 비슷하게 거짓 교사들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베드로는 이 서신을 보냄으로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성도의 삶이 도덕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부패하는 것을 막고자 했습니다. 즉 후서의 말씀을 경계의 서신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은 대체로 영지주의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들 중에 일부는 육체는 더러운 것이라고 치부하며 도덕 무용론을 주장하며 향락, 쾌락을 추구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들의 가르침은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리하여 거룩하지 못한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이들이 생기기 시작했으며 즉각적인 심판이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삶을 가르치신다, 허용하신다 라는 이상한 가르침들이 베드로가 속한 그 공동체의 교회 속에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심각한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재림 또한 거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 전서에서 끊임없이 말했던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으로부터 비롯됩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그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밖도 아니고 교회 안에서 거짓 사도들이, 거짓 선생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은 없다고 가르치니 베드로는 다시금 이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전해야 한다고 분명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자신과 우리의 신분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 다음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동일하게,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 말은 나도 그리스도의 종이고 너도 그리스도의 종이지 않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너희도 가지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절에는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 앞에 알므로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므로, 하나님을 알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이 너희들, 우리들에게 더욱 풍성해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알미란 말씀에 대한 온전한 인식, 인지, 지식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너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결코 있을 수 없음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같은 믿음을 소유한 우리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을 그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의 기쁨을 충만히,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여러 말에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과 그것을 지켜나갈 때 좌절과 고통이 아닌 평강과 믿음을 우리가 고난 속에서 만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삼 절에 나타나는 생명과 경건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생명과 경건은 우리로 하여금 악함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새 언약에 힘입어 합당한 삶, 선한 삶을 살 수 있게 합니다. 그것도 담대하게 말이죠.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한 약속하신 것이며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알 때 온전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우리가 온전히 알 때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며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보배롭고 큰 약속을 믿고 의지합시다.
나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이 세상을 지혜롭게 이겨내게 하실 것이고, 이겨내지 못하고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그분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기쁨을 누리며 주님께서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심을 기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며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세상 속에 참 많은 거짓 선생들이 많습니다. 주님 아버지, 그들의 말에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알므로 주님에 대한 바른 시선과 말씀에 대한 바른 시선으로 세상의 가르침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분별함으로 인해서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여러모로 잘 흔들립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 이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